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성경은 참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다양한 주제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일단 성경은 이스라엘의 오랜 역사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국가를 경영, 경영하기 위한 정치적인 주제를 풀어낼 수도 있고, 또 고대 사회로부터 이어져 온 책이기 때문에 인간에 대한 어떤 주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인권이라든지 뭐 평등이라든지 이런 주제를 가져올 수도 있죠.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거의 모든 영역에 필요한 주제들을 성경을 통해 가져올 수 있는데, 교육과 경제, 외교, 가정생활, 내면의 심리까지 끝이 없습니다. 그 중에서 인기 있는 주제가 리더십입니다. 성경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영웅의 이야기를 뽑아내서 그 시대가 필요로 하는 리더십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국내외 많이 출간되고 있는 리더십에 관한 자기계발서들의 뿌리를 찾아가면 성경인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경우도 있고, 성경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성경으로부터 뽑아낸 리더십을 가지고 영향을 받아 책을 만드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서도 리더십에 대한 설교를 종종 들을 수 있습니다. 리더십을 강조하다 보면 사람이 강조됩니다. 다윗의 리더십을 본받자, 모세의 리더십을 본받자, 바울의 리더십을 본받고 바나바의 리더십을 본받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리더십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이러한 메시지, 리더십과 같은 자기 개발을 위한 메시지를 얼마든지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 그것이 우리 삶에 도움이 된다면 나쁘다고도 할 수 없겠죠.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배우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배울 수 있는 일종의 보너스 같은 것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성경의 기록 목적입니다. 성경의 기록 목적은 리더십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또 경제, 외교, 교육과 같은 수많은 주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학문적인 가르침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의 초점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배워야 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야 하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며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기 위한 책이 성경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직후에 일어난 일을 보여줍니다. 헤브론에서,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렸던 다윗은 이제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인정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주변 나라 중에서 두로 왕 히람이 알아서 찾아와서 다윗을 위해 집을 짓습니다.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되었고 또, 또 알아서 동맹국이 되어주고 속국이 되기를 자청했던 것이죠. 이런 사건을 겪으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자신을 세우셨구나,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만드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실력으로는 이렇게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어, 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 다윗의 실력이나 다윗의 어떤 리더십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짧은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주변 나라들이 알아서 굽힐 수 있는 다윗의 카리스마를 높이 사서 그의 영웅적인 리더십을 배우고 어, 따라가야 할까요? 아니면 어, 그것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성경은 언제나 다윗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자도 왕의 자리에 올라가게 하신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세우셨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실력을 배울 수도 있겠지만 다윗을 만들어 가신 하나님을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은 다윗에게 묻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묻는 것이 좋겠습니까? 다윗을 따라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을 만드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가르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이라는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해 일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고, 오늘 우리 삶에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은 우리와 별반 다를 바 없는 인간들입니다. 그런 인간들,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계셨다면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윗은 한때 저 먼 광야에서 목숨을 내놓고 동굴과 같은 곳에서 숨어 있을 때도 있었고, 또 미친 척하면서 원수 발 앞에서 굴욕을 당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 전체를 두고 보면 그 어려움의 순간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자리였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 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깊은 일하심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는 것이 어쩌면 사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복되다고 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떠한 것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배우고 그 하나님께 더 깊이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안에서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